Sì, un momento per favore.
사십칠 세 야간 청소원 박은서의 입에서 유창한 이탈리아어가 흘러나왔습니다. 밀라노 본사에서 걸려온 전화였어요. 은서는 자신도 모르게 완벽한 발음으로 업무를 처리했습니다. 복도 끝에서 태원그룹 윤태준 회장이 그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. 복도 한가운데 우두커니 선 채 얼굴이 서서히 굳어갔습니다. 삼십이 년 전 이탈리아에서 사라진 딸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기 때문입니다. Pronto? 아빠 안녕. 딸이 어린 시절 이탈리아어로 인사하던 바로 그 억양이었습니다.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. 설마 이 야간 청소원이 그 아이일까요?